영화 한 편 가격에 6만 편의 재미가 쏟아진다. 함께 보면 재미도 만족도 플러스되는 U+ 영화 월정액 추천작 영화 1+1. 오늘의 라인업은
我没敲错吧？
我呢條命叫做一將功成萬骨枯，條路點行，就由你哋自己決定。
목표를 위해 정체를 숨기고 조직에 들어간 두 남자.
我不会杀你这种级别的。时局天天都在变，谁也说不准。
끝까지 의심하고 경계하라.
針咧爭啲搽到韓森個。
咁多個細佬我最信你嘅。
홍콩 레전드 배우 양조위의 첩보 느와르 액션 영화 무명 그리고 무간도에서 만나보자. 1941년 중일 전쟁 이후 일본의 점령을 받게 된 상하이. 그리고 이 남자.
你心中的国民党在民国十几年就已经死了，你现在看到的不过是尸体腐烂的过程。
와타나베 경관 밑에서 일하며 안보국 국장까지 올라간 친일 국민당원 허주임이다.
自首吧。
지금의 자리에 올라오기까지 그는 상하이에 숨은 공산당원들을 색출하고 고문하는 것은 물론 손에 피를 묻히는 일도 마다하지 않았는데, 그런 그의 손에 들어온 비밀스러운 문건, 뜻밖에도 상하이에 있는 일본인 간부 리스트가 아닌가. 허주임에 의해 곧바로 그 정보는 어딘가로 은밀하게 전달되고,
貴族院大山公爵が上海方形にて事故でお亡くなりになりました。
하룻밤 사이 일본의 공작이 살해되는 일이 벌어지는데,
これは切腹せにはならんな。
그렇다. 사실 허주임은 상하이 비밀 조직원으로 국민당에 잠입한 스파이였던 것.
一緒に出たはずなのに、なんでそんな遅いんだろ
我顺道去买点心。
이 사건으로 자리가 위태로워진 그의 상관은 곧장 공작을 죽인 이들의 아지트를 찾아내 습격하지만,
う。お前といて人を撃たないやつ、そいつは共産党員である可能性が高い。
하필 그날 끝까지 나타나지 않았던 한 사람. 허주임은 와타나베의 의심을 사기 시작하고,
我先走。
你先别走。
반대로 허주임의 부하 직원인 예선생이 큰 신임을 얻게 됐으니,
不问状況、天皇陛下万歳。
피어나는 의심과 경계 속
我有组织的情报，也知道一些公爵的事情。
그 의심을 더욱 짙어지게 하는 한 통화의 전화. 상하이 비밀 조직의 요원이 내부 밀정에 대한 정보를 대가로 귀순 의사를 밝혀온 것인데,
我们内部有他们的人，
여기서 이 영화의 플러스 씬.
お前が行ってくれ。タコは無用だ。
그를 테스트하기 위해서인 걸까? 허주임에게 직접 상하이 비밀조직 요원의 귀순 작업을 맡기는 와타나베. 하지만 허주임은 조직의 모든 정보를 넘기려는 변절자를 즉각 처단해버리고 이로써 그의 정체가 공공연히 발각돼버리고 만다. 그러자 상관의 심복이 된 예선생이 기다렸다는 듯 그를 죽이기 위해 찾아오는데 위험을 감수하고도 스스로 자신의 정체를 드러낸 허주임의 진짜 목적은 무엇일까? 그리고
我们诛杀日本人以及汉奸。
어딘가 비밀스러운 예선생의 또 다른 얼굴, 누가 누구의 적인지 알 수 없는 혼란의 시대. 이름은 없지만 영원히 기억돼야 할 스파이들의 이야기. 영화 무명의 결말이 궁금하다면 지금 바로 리모컨의 녹색 버튼을 눌러 직접 만나보시길. 오늘의 두 번째 추천작, 경찰과 범죄 조직에 숨겨진 스파이들의 운명, 홍콩 누아르의 찐 레전드 작품을 만나볼 차례. 홍콩의 어느 밤, 잠시 후 마약 소탕 작전이 벌어질 이곳.
啊，今晚目標係一個販毒集團，情報話一個鐘頭之後，佢哋會同一個泰國嘅賣家交易。
상대는 삼합회의 보스 한침. 모두가 촉각을 곤두세우고 작전에 임하는 사이 유독 분주하게 움직이는 자가 있었으니.
唔好意思喎，call 得你咁急。
係，黃 Sir。
你知啊，呢嘢事前保密㗎。
我唔緊要。喂，有冇信心啊？
冇嘢嘅，呢啲咁嘅嘢。
你叫老豆聽嚇。
사실 그의 정체는 삼합회의 조직원으로 경찰에 잠입해 강력계 반장자리까지 올라간 첩자 유건명이다.
有人跟緊你哋，帶佢嚟花園。
그의 정보 덕분에 조직은 무사히 위기를 모면하는 듯했으나
你收到我哋嘅 channel，轉去456885。
어째서일까 경찰의 주파수를 도청하던 사실을 딱 걸리고 만다. 그때 그의 눈에 들어온 황국장의 손가락. 단번에 그것이 모스 부호라는 것을 알아채는데 그 시각 황국장이 내통하고 있던 사람은 삼합회에 심어놓은 경찰정보원 진영인. 사실 영인과 건명 두 사람은 과거 경찰학교 동기였지만
我都話佢至啱做臥底㗎啦。
入得嚟警校就要守警校嘅規矩，唔守規矩嘅人就好似佢咁，割席。
일찍이 영인이 스파이로 차출되면서 두 사람의 운명은 완전히 달라지게 된다. 그리고 지금
一張通知大將，龍鼓灘收貨。
황급히 조직 보스에게 경찰 첩자에 대한 소식을 전하는 건명.
喂，
그렇게 경찰과 삼합회 모두가 공들이던 그날 밤의 일들은 한순간 물거품이 되고 말지만
我話 hold 住，hold 住。
이로써 황국장과 삼합회 보스 한침은 자신의 조직에 첩자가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고 첩자의 존재를 알아내려는 움직임과 함께 한침은 은밀하게 다음 거래를 시도하는데,
下個禮拜我諗住再入批貨，不過今次等你哋休息下。
한편 이 정보를 전달하기 위해 몰래 접선하기로 한 영인과 황국장은
黃 Sir，
삼합회가 파놓은 함정에 제대로 걸려들게 되었으니
你覺得我人點啊？
영인은 자신이 경찰임을 유일하게 알고 있던, 그리고 그가 끝까지 믿어왔던 황국장의 죽음을 목도하게 된다. 여기서 이 영화의 플러스 씬. 그날의 사건 이후 죽은 황국장의 휴대폰을 통해 드디어 서로의 존재를 확인한 두 사람. 영인은 검명을 통해 자신의 신분을 되찾으려 하고 검명은 현재 경찰의 삶을 이어가길 원하는데,
俾個機會我，我而家想揀翻做好人。對唔住，我係差人。邊個知啊？
운명이 뒤바뀐 두 남자, 과거를 버리려는 자와 찾으려는 자의 만남. 절대 공존할 수 없는 그들의 운명은 과연 어떤 결말을 맞이하게 될 것인지. 영원히 고통받는 지옥 중의 지옥, 무간도에 빠진 두 남자의 다음 이야기. 지금 바로 리모컨의 녹색 버튼을 눌러 확인해 보시길. U+ 영화 월정액 프리미엄 고객이라면 전용관에 있는 모든 컨텐츠가 무제한. 더 많은 컨텐츠를 즐기고 싶다면 리모컨 홈 버튼을 누르고 U+ 영화 월정액에서 만나보세요.